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약초유품 다섯 번째 시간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기유중생, 그 중생이 있어서 문열의 법, 열애의 법을 듣고 약지, 만약에 수지하고 독송 엿을 수행, 읽고 외우고 가르침대로 엿을 수행, 가르침대로 수행을 하여 소득 공덕, 공덕을 얻는 것은 부자각지, 스스로 깨닫지 못한다. 부처님의 공덕을 받고도 스스로 깨닫지 못한다. 소이자 왜 그런가 하면 유유열애 지차중생, 오직 여래가 아는 이 중생의 종상체성, 중생의 종류와 모습과 본체와 성품, 염하사, 그 다음에 사하사, 어떻게 어떤 일을 염하며 사하사, 어떤 일을 생각하며 수하사, 어떤 수행의 일을 할 것이며, 운하사 어떻게 염하며, 운하사 어떻게 사색하며, 운하사 어떻게 받아서 수행하며, 이하 법염 어떻게 법을 염하며, 이하 법상 어떻게 법을 사색하며, 이하 법수 어떻게 법을 수지할 것이며, 이하 법덕하법 어떤 법으로 어떤 법을 얻을 것이며, 중생 주어 종종지지 중생이 주하는 여러 가지의 지위에 유유열애 여실견지 오직 열애, 열애는 오직 열애는 진실하게 바라 보아 명료무의 명료하게 그림이 없게 한다. 여피 회목 총립 풀과 잡초와 무성한 숲이 숲과 제약초 등 모든 약초 등이 이 불자지 상중하성 스스로 상중하의 성품을 알지 못한다. 아, 우리가 지금 현재 수행에 있어서 어떤 법으로 어떻게 수행을 해야 지혜를 얻을 것인가? 중생의 여러 가지의 종류, 수급의 종류, 또 여러 가지의 모습, 여러 가지의 성품은 모두가 다 다른데, 이런 열애의 진실한 깨달음을 배우고 닦아서 자신이 공덕을 받는 것을 스스로 깨달아도 알지 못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중생이 자신의 상중하의 근기를 깨닫지 못하죠. 쉽게 말해서 자신의 수급을 알지 못하니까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이것이 이제 답답한 것입니다. 여래는 진실로 바라보는데 중생은 아무리 깨달아도 알 수가 없다. 스스로의 불행한 모습, 스스로의 하근의 수급, 이것을 중생이 깨닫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겠나. 그래서 다시 또 이제 풀과 나무와 울창한 숲과 약초가 골고루 받는 그 비, 비의 예를 반복해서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강조를 하십니다. 너희들의 수급이, 수급의 종류가 모두 다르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 생각이 모두가 다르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복의 상중하가 모두 다른데 부처님으로부터 나오는 무량무변 불가사의의 공덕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러한 것을 가르쳐줘도 너희들은 스스로 깨닫지를 못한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모른다. 이런 말씀입니다. 중생이 자신의 수급을 안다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입니다. 자신의 수급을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은 남에게 그 원인을 돌리고 그렇기 때문에 남을 원망하게 되고 이러한 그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빈궁하천의 중생은 마땅히 알아야 된다. 왜 알아야 되느냐? 자신의 수급을 알지 못하면은 자신의 수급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불교에서 이러한 것을 가르치지 아니하니까 중생들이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생들이 어떻게 배우지를 아니한데 생각을 아니하는데 깊은 사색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 일을 알 수가 있습니까? 이 수급의 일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석가모니 세존께서 풀과 나무와 큰 나무와 약초를 비유를 하시면서 중생들의 성품도 이렇게 다르고 중생들의 수급도 이렇게 다른데 너희들은 왜 깨닫지 못하느냐? 왜 깨닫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가르치는데 왜 너희들은 깨닫지 못하느냐? 석가모니 세존이 이제 아이고 답답하다, 아이고 답답하다, 이 불쌍한 중생들아. 어떻게 보면은 석가모니 세존께서 하소연하시는 겁니다. 제발 깨달아라. 어? 제발 깨달아라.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살아가면서 이 사고방식의 문제는 심각합니다. 얕게 생각하는 자신의 수급, 인생을 살아가면서 운명이라고 포기하는 사람들, 불행이 찾아오면은 주저앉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삼천 년 전에도 석가모니 세존께서 이러한 비유를 이야기하시면서 중생들의 그 깨달음을 주문했습니다. 제발 좀 깨달아라. 그런데 지금의 그 불교의 깨달음은 신통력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어, 많은 그 잘난 사람들이 기도를 해서 신통력을 얻었다. 기도를 해서 귀신의 힘을 받았는 것을 신통력을 얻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불교에서 중생들이 스스로 공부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 자신의 수급을 어떻게 깨달아 나갈 수가 있습니까?
요행만 바라는 수행, 쉽게, 쉽게 생각하는 그러한 공덕, 이 모든 것이 올바른 가르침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 잘못된 수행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굉장히 이제 근심 걱정을 하신 겁니다. 나는 진실로 이야기를 하는데 너희들은 왜 받아들이지 않느냐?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열애의 진실은 있는 그대로 믿는 만큼 공덕이 오게 되는데 왜 믿지를 않느냐? 왜 받아들이지를 않느냐? 지금 현재 법화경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뭐 곳곳에서 이제 생기고 있는데, 그 법화경의 수행을 어, 지금 잘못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이 불도 수행에서 가르침에 벗어나게 되면은 자신의 그 수급에서 한 발짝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그렇게 하지 마라. 왜 그런가 하면은, 소위자하, 왜 그런가 하면은 그렇게 가르쳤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중생들의 종류, 모습, 본체, 성품, 이것이 모두 다르다 이 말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수급이 모두 다른데 어떻게 일률적으로 하나로 생각할 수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백 사람이 모이면은 백 사람의 수급이 다르고 생각이 다릅니다. 천 사람이 모여도 천 사람의 수급이 다릅니다. 그런데 어, 불교에서는 이 수급에 대해서 그다지 가르침이 없고 오직 자신들이 주장하는 수행의 법을 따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신기도하는 절에 가면은 산신기도를 받아들이게 되고, 천도재를 하는 절에 가면은 천도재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것이 과연 옳은가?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에 비유해 보면은 중생들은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을 내가 받아들여서 나의 수급을 바꿀 수가 있는가? 이것은 중생들이 스스로 생각을 해도 깨닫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래의 가르침은 분명히 진실인데 중생들이 깨닫지 못하니까 지금 현재 재가승가원에서 이야기하는 공왕불, 공왕불을 법화경하는 사람들조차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수학, 무학, 인기품에 분명히 한문으로 번역을 할 때에 공왕불, 허공에 있는 부처 중에 왕이라고 한문으로 번역을 했는데, 한문으로 이야기하면은 살달마 분타리가 소다람 혹은 살달마 분타리가 수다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범어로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으로는 사다르마 분타리카 수타라 이렇게 이루어진 것인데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받아들이고 그죠? 어떻게 수행을 해야 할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라고 했는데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공왕불에 대해서 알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말법의 중생은 말법의 수행의 법을 따라야 되고 그 가르침이 법화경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배워나가지 않으면은 경문만 흔들게 되고 사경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천도재 지내는 절에, 어, 법화경을 하는 절에서 천도재를 지내면은 안 됩니다.
이러한 문제조차도 불교에서 구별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조건 내 절, 내 절에서 이렇게 하니까 이것이 불도 수행인 줄 알고 수지하게 되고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허송세월만 보내면 좋은데 허송세월 하면서 거기에다가 죄업까지 보태어서 자기의 수급을 더 탁하게 만들고 있으니까 석가모니 세존께서 뭐라고 꾸중을 하셨습니까? 불성불, 불성불, 성불하지 못한다. 사리불에게만 불성불이라고 호통을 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중생들에게 사리불과 같이 머리만 굴리게 되면은 성불하지 못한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경문에 나오는 뭐 미륵, 미륵을 아일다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미륵이라든지 가섭이라든지 목련이라든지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것을 어떤 사람이라고 지칭해서 우리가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말법의 모든 중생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각자가 공부하면서 그렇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잘못된 불도 수행이 뭐 그리 대수냐. 우리 종단에서 하고 있고 우리 절에서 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별나게 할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불도 수행만큼은 오직 엄격하게 하지 않으면은 자신의 수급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잘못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석가모니 세존께서 그 더러운 수급으로 살아간다 하는 것은 너무나 불쌍하지 않는가? 그래서 오십 년 동안 가르친 것인데 이 석가모니 세존의 그 주옥 같은 가르침을 이 말법의 시대 때는 배우지 않으면은 불도 수행을 이룰 수도 없고 불가사의 기적의 가치를 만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말법 시대에서 정법 시대, 상법 시대의 수행으로는 공덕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불력과 법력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법의 부처님을 찾아야 법에 맞는 법력과 부처님의 힘, 불력이 나타난다고 가르쳤는데, 말법의 중생이 정법시대, 상법시대에 수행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말법의 공덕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까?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고 간단하게 바라보면은 말법의 중생은 말법의 수행을 해야 불력과 법력으로 불가사의 기적의 가치, 공덕을 받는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외에 잡다한 것 수십 수백 가지의 방법이 있다 그래도 그것은 따라가지 않아야 되고 따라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 죄업을 더 보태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나는 남에게 싫은 소리도 안 하고 남에게 손해를 끼친 일도 없는데 참 나는 양심대로 살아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 운명은 왜 이렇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으로 보면은 너의 수급의 종류가 다른 사람보다 다르고 너의 본성도 다르고 너의 사고방식의 모습도 다르고 너의 수행하는 그러한 자세도 다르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안 된다. 말법의 때는 말법의 수행을 하는 것이 맞, 맞는데 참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이해를 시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어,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이 희귀합니다. 희귀해. 희귀, 희귀할 정도로 그렇게 이 석가모니 세존의 법화경 가르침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법화경이 공식적으로 들어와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친 일이 없습니다. 불교가, 불교에서 어, 가르친 역대의 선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깨너머로 대충대충 이렇게 배워서 이야기를 합니다마는 법화경만큼은 대충대충 배울 일도 아니고 대충대충 수행할 일도 아닙니다. 오직 오직 이외에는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공부도 오직 지독하게 해야 되고 수행도 오직 지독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빈궁하천의 수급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가 있다고 가르친 것이 법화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맥락의 흐름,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의 그 요점이라도 알게 되면은 미신무속 역학 구천도제는 빠져들지 않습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신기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불도 수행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나타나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은 명심하시고, 나는 상중하의 기근 어디에 속하는 것이며 잡초라도 좋으니까 잡초라도 좋으니까 좀 벗어나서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지금은 내가 잡초지만은 반드시 이 잡초가 사람들에게 유용한 약초처럼 내 비록 수급은 탁하여 내 자신도 구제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은 반드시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을 내가 배우고 받아서 딛고 일어서서 중생 구제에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기도하는 것이 말법 중생의 책임과 의무이기도 하고 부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러한 성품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공부를 기대하겠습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